정확한 예보를 위해서는 행성의 위치나 운동 법칙을 파악하는 것은 물론이고 시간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역법 체계와 표준 시각의 정비가 필수적인 것이었다. 조선시대의 역법은 세종대에 이르면 오차가 거의 없을 정도로 정밀했다고 한다. 세종 이전 조선에선 매년 중국으로부터 역서를 받아와 사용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것은 중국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월식의 예보가 조금씩 틀리는 일이 계속됐다. 이에 세종은 조선의 실정에 맞는 역서를 만들라고 명령한다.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칠정산내외편이었다. 이것은 수많은 천문기구를 만들어 직접 하늘을 관측하고 북극고도와 위도를 서울에 맞춰 하늘의 운행을 재정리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칠정산내외편의 완성으로 조선에선 행성의 움직임을 초단위까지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게 된다. 이 시기 이후 일월식의 예보가 틀렸다는 기록은 당분간 보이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1년의 길이를 365.24251로 계산해낼 정도로 오늘날에 버금가는 역법의 정밀도를 자랑하고 있었다. 우리나라의 말이 중국말과 달라 한글을 만들었듯이 우리의 시간과 중국의 시간은 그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서울을 기준으로 하는 우리만의 시간을 갖고자 했던 것이다. 재위 초부터 시간 관측 사업을 줄기차게 추진해온 세종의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